여기 제가 삼 년 전 영상으로 올렸잖아요. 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여길 다시 오네. 야, 여기는 수영하러 올 거예요, 좀 이따. 여기 위에까지. 여길 다시 왔네. 네, 반갑습니다. 티준신입니다. 여기는 더베이스 수영장이죠. 제가 저번에도 야, 삼 년 전에 같은 수영복이에요. 같은 수영복. 근데 이제 다 뺐어. 이제 없어. 근육도 없고 지방도 없고 다 빠졌어. <laughs> 야, 저 뒤에 친구 보이죠? <laughs> 사진 잘 찍어줬어요. 그래서 제가 물속에도 이걸 갖고 들어갈까 하는데 알잖아요. 제 고프로가 물속에 들어갔다가 고장났었던 거. 그래서 망할. <laughs> 이거 water housing, water housing <laughs> 가져왔어요. 사왔습니다. 이거 끼면은 근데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 근데 여기 인피니티 풀 옥상에 있는 게 얼마나 멋있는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야, 저희가 힐튼이고 힐튼보다 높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힐튼이고 이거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이거 새로 생긴 것 같아. 저쪽이 딱 바닷가야. 그리고 밑에 수영할 수 있는데 그럼 또 수영 안 할 수가 없죠. 수영하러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딱 시티 다 있고 너무 좋아요. 그러면 수영하러 얘 끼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불안해서 무조건 낄 거야. <laughs> 목소리 좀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오, 뭐야? 그리고 바람, 바람이 느껴져. 바람이. 아, 졸라 무서워. 오, 무서워, 무서워. 아, 좋다. 오, 아, 좋다. 아, 그리고 풀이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지금 엄청 넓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사진 찍으러 오는 거지. 음, 뭐 여기서 뭘 하겠어, 뭘 바래. <laughs> 야, 이렇게 얼마나 좋아. 여러분, 이게 목소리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얼마나 좋아요. 바로 앞에 이렇게 작아져. 이게 옥상에 있으니까 생각보다 낭만보다는 <laughs> 그런 느낌이야. 아, 이게 낭만이지. 낭만입니다. 너무 좋다. 맞네. 한국 중저가 야놀자 여기 어때? 호텔, 모텔 평일 가격. 맞네, 맞네. <laughs> 좋은 거 같죠? 딱 봐도. 아, 일단 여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감성이야. 진짜 말이 되냐고. 아, 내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여기 어때? 야놀자 평일 모텔 가격이야. 숙박. 그치?
그러네. 아, 갑자기
<laughs> 사만 원이야. 인당 사만 원인 거 생각하면 그 가격에 이 정도 할 수 있는 데가 말이 안 되지.
그니
그치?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니까 다들 이렇게 오시는데 이유가 있네, 여기 사람들이.
<laughs> 졸라 대박 아니야 진짜? 그치? 아니, 딱 생각해보니까 와, 이거 한국이면은 이 가격이면 진짜 사만 원이면 올 수 있는 건데.
그리고 진짜 와, 근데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측면에서는 진짜 어, 말도 안 되고.
말도 안 돼. 그리고 태국에 있었잖아. 그 뭐야, 치안도 봤잖아.
어제 어, 치안이 와, 나 어제 새벽에 혼자 돌아다녔잖아.
얘 <laughs> 내, 내가 말했잖아. 진짜 태국 치안 좋다고.
그러니까
밤에 돌아다녀도 되는데 안 와본 사람들은 몰라요. 되게 걱정하는 사람 많은데
그래도 조심은 해야지. 어쨌든 그래도 조심은 해야지.
어, 그, 어, 조심은 해야지. 근데 이제 동남아 삼 국가, 베트남, 태국, 필, 필리핀 이렇게 있다면은 난 태국이 제일 안전하다. 그래도 어, 사람도 다 착하고.
그런 것 같아, 느낌이. 약간 여기는 뭘, 뭘 해도 좋을 것 같고. 근데 맞아, 사람들이 일단 다 웃어주고
어, <laughs> 그게 진짜 좋아.
그냥 눈 마주치면 웃어주고 여유롭고 이런 게 분위기가 난 너무 좋아.
착해. 맞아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친구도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여기 태국을 처음 데리고 왔는데 친구도 만족하고, 여러분도 만약에 오신다면 이런 숙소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데 말고도 되게 많아요. 진짜 언제 봐도 좋다. 그래서 제가 조금은 도움 드리고 여러분이 찾아서 즐거운 여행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재밌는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